지금부터 저희는 엄마를 속일 겁니다. 엄마를 한 번씩 볼 때마다 머리를 점점 키울 건데 과연 엄마는 언제쯤 알아챌 수 있을까요? 이분은 우리 엄마고요. 저희가 같이 속여야 할 대상이죠. 엄마를 속이기 위해 가짜 컨텐츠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 엄마 협동 집짓기를 할 겁니다. 협동 집짓기. 물론 구라지만 엄마는 집을 지어야 되고 제가 할 일은 뭐냐면 재료를 엄마한테 조달해주는 역할이에요.
저 모험하는 게 재밌어. 이건 너무 너무 가혹해.
그래요? 아, 뭐 가혹하긴 한데 엄마 챌린지라는 게 다 그런 거예요.
누가 다 그런 거래.
그렇게 얘기하다 보니 밤이 찾아왔습니다. 어, 집 안에다가 횃불 좀 설치해두세요, 엄마. 그래야 좀비가 안 나오니까. 엄마가 횃불을 설치하러 갔을 때 머리를 일 단계 키워봤습니다. 이 정도는 미세해서 저라도 눈치를 못 챌 것 같아요. 거의 차이가 없죠? 네? 엄마 접선지로 와보실래요? 엄마 저 봐봐요.
어. 응?
당연하지만 바뀐 걸 모르십니다. 하지만 얼마 뒤 엄마가 당황할 만한 변화도 일어나죠.
그 뭐야? 얼굴이 왜 그래? 야, 너 대박이다. <laughs>
일단은 본론으로 돌아와서 근처에 숨어서 엄마를 쳐다봤어요. 아, 건축 영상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 틈을 타 머리를 사 단계로 키웠어요. 와, 근데 이건 진짜 커졌다. 한눈에 봐도 알 수 있겠는데요? 이건 엄마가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서 말 걸어보겠습니다. 엄마, 저 왔어요.
응? 왜 이렇게 빨리 와?
가문비 나무 판자는 쉽게 구하니까요. 천천히 지으세요. 마크 초보에게는 머리를 가늠하는 것도 건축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아직도 눈치를 못 채셨어요. 그렇게 엄마는 밤이 될 때까지 건축을 하셨습니다.
엄마는 하늘을 알 수가 없어.
엄마 그건 저도 못 날아요.
아, 그래?
<laughs> 영상에서 날아다니죠.
어.
원래는 건축을 싫어하시는데 딸의 컨텐츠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네요. 엄마의 노력이 보인다면 하이프를 눌러 응원해주세요. 영상이 잘 나온다면 아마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참 뒤 접선지로 오셨어요. 엄마 왔어요?
응. 너무 오래 걸려?
아니 그거 아니고 얼마든지 걸려도 돼요. 엄마는 제 머리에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건축에 관한 생각만 하고 계시죠. 그래서 빠르게 육 단계로 올렸습니다. 처음 머리 크기와는 정말 비교되죠? 잘하면 엄마도 눈치채겠는데요. 이제 엄마한테 가볼게요. 그냥 조용히 지켜보는데 이번엔 엄마가 저를 먼저 발견했습니다.
왔어?
네, 제 머리도 발견해 주실까요? 근데 냅다 상자부터 여시네. 엄마가 제 머리에 너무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를 다시 불러서 말 걸었어요. 엄마, 잠깐 일로 와봐요.
응. 응.
저 좀 봐봐요.
어딜 봐?
저요.
응. 왜?
아니 이래도 모르시네요. 정말 끝까지 모르시는 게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큰데. 그 뒤로 팔 단계로 올려봤는데 점점 충격적인 비주얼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두 배는 커진 것 같아요. 이젠 진짜 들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엄마 저 왔어요.
응.
엄마.
응?
근데 놀고 다니는 거 맞지?
<laughs> 왜요?
좀비도 안 나오고 엄마는 지금 측량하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너 놀다가 나무 하나 두어 개 캐고 <laughs> 오고.
어. 발견하신 줄 알고 터졌는데 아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엄마를 한 번 더 붙잡았어요. 일로 와봐.
왜?
지금까지 만든 소감이 어때요?
여기까지? 너무 힘들어.
여전히 모르시네요. 저는 재료를 구하고 머리를 또 키웁니다. 지금은 십일 단계고요. 이것도 모르시면 엄마는 내가 안 보이는 게 아닌가.
너 지금 유리 만드는 거 어디서 만들어?
네. 저기 건너편에서.
아, 그래?
네.
아니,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후딱 갔다 오고 후딱 갔다 오고 그러길래.
네. 엄마는 다른 걸 의심하셨습니다. 제가 재료를 어딘가에 숨겨놓고 가져오는 줄 아나 봐요. 다른 걸 의심하셔야 될 텐데 말이죠. 엄마 영상에서 보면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다 나오긴 할 거예요.
그래?
응.
좀 여유가 되면은 저기 도망칠 데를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여유가 안 돼서 도망칠 데를 못 찾겠네.
<laughs> 엄마는 건축을 마치고 모험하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다음은 십이 단계로 머리를 키웠는데요. 이젠 제 몸보다 훨씬 커졌습니다. 엄마, 구해왔어요.
응?
엄마 필요한 재료 말하세요.
빨간색 양탄자 두 개, 파란색 양탄자 열여덟 개야. 오래 걸려? 아니면 금방 와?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 아, 고마워.
<laughs> 엄마는 건축 생각에 정신없으셔서 제가 늦게 온다고 했을 때 오히려 좋아하시네요. 엄마 저 한 번만 보고 또 인사해주세요.
비 오는데 고생해.
네.
어, 근데 머리 쓴 건 뭐야?
해파리요.
아, 그래?
네.
다리는 어디다 뜯어먹었어?
몸에 달려있어요.
아, 그래? 별로 해파리 같진 않다.
아무튼 해파리임.
아, 그래?
네.
알았어.
이렇게 자세히 관찰하셨는데 다음에는 알아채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기대와는 다르게 엄마가 갑자기 주문을 바꾸셨어요. 제가 방해가 됐나봐요. 그래서 재료 구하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머리 크기는 십오 단계. 지금까지 못 알아채셨습니다. 레전드 눈치 이슈. 처음이랑 비교해보면 이렇게나 차이 나는데 말이죠. 아니 비교를 안 해도 이건 알 것 같은데? 어쨌든 엄마에게 가봅시다. 엄마, 저 나가 있는 동안 어떠셨어요?
응. 심심했어.
그니까 내가 자주 오는 게 좋다니깐요.
어, 맞아. 자주 와야 돼.
엄마가 거의 건축을 끝냈는데요. 이거 짓는데 거의 네 시간 걸리셨습니다. 곧 끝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허무해. 아, 한 번 더 있다.
한 번 더 있긴 해요?
어, 이제 그 이것만 설치해놓으면 끝나.
그러면 이번 마지막 한 번만 갔다 오면 끝났는데 허무한 거 말고 또 없어요?
어,
엄마 그러면 저 갔다 올 테니까 인사해줘요.
얼른 갔다 와.
그거밖에 할 말이 없어요?
빨리 갔다 와.
네. 저는 마지막으로 재료를 구하면서 머리를 그냥 끝까지 다 키워버렸어요. 엄마,
응.
이번엔 마지막이에요?
우선 완성을 한번 줘볼까?
그렇게 엄마는 또 한참 건축을 마무리하셨습니다.
다 했어, 이제.
따라다라따.
따따.
자, 문을 열을까?
아니요, 엄마 소감 말하셔야죠. 절 보고.
빨리 탈출하고 싶은 생각밖에 안 했어.
절 보면서는 뭔 생각하셨어요?
재밌어 보인다.
재밌어 보여요?
<laughs> 어, 혼자 놀러 다니니까.
엄마, 저 좀 좀 봐주세요.
어?
저를 좀 봐달라고요.
봐달라고?
네.
어.
뭐 에프오도 한번 눌러봐 주시고요.
에프오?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자 이거지. 근데 왜 이렇게 대가리가 커졌어? <laughs> 아니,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왜 알아채질 못해요, 자꾸.
원래, 원래 그래?
<laughs> 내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알아?
<laughs> 왜 대가리 커진지 몰라서?
<laughs> 왜 날 못 알아봐줘요?
몰랐지. 아, 원래 좀 이 캐릭터가 좀 크게 나왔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지.
<laughs> 아니 근데 비, 비상식적으로 크잖아 지금 내가.
<laughs> 어, 해파리 머리에 껴서 그런 거야?
<laughs> 아니라고.
그러면 뭐 먹었어?
그냥 머리가 커진 거야. 내가 자꾸 날 알아봐달라고 자꾸 날 봐달라고 계속 그랬잖아.
어쨌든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아, 머리가 그냥 크게 나왔나 보다 화면에 그렇게 생각했지.
응. <laughs> 어. <laughs> 어.
근데 엄마랑 비교해 보니까 <laughs> 네 배네 네 배 대가리가?
엄청 커져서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엄마 그 전까지 못 알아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모르지. 그 어쩐지 지금 자세히 보니까 목이 되게 슬퍼. <laughs>
<laughs>
가면 같은 거 쓴 거야?
아니에요 엄마, 그냥 <laughs> 제 대가리가 커진 거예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엄마 속이려고 키웠지. <laughs> 그래, 오늘의 콘텐츠 과연 엄마는 달라진 모습을 언제쯤 알아볼까 였습니다.
아, 그런 거야?
와, 엄마가 끝까지 알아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laughs> 아니지, 알아봤잖아.
<laughs> 못 알아봤어요.
혼났대. <laughs>
내가 정답을 거의 알려주고 나서 알아봤어요.
아니야, 뭐 무신경하면 못 볼 수도 있었어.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자꾸 그래, 날 봐달라고 계속 그랬잖아. 날 보고 인사해달라고.
아, 아, 그랬던 거야?
맞아요.
저기 집 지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귀찮게 자기만 봐달라고 하는지, 할 말 없냐고 왜 얘기하는지.
<laughs> 이 집 좀 소개시켜 주실래요?
집을 소개해 줄게.
네.
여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와, 이게 밀어.
엄마, 나 머리가 천장에 박혔어.
내가 밀어줄게.
<laughs>
밀어줄게. 고개를 숙여봐.
알았어.
아, 진짜.
<laughs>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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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집안에도 한번 들어갈래요.
이쪽으로 문을 열고 좋아.
음.
근데 그 해파리는 안 보이네. 머리에 가려져서 고개 숙여봐.
<laughs>
그러고 다녀.
이러고 다녀야 돼요? <laughs> 엄마, 그럼 시야가 안 보이잖아.
아, 그래?
네.
어쩔 수 없지.
<laughs>
근데 너무 작아, 집이.
이렇게 큰 머리를 가진 딸을 데리고 여기서 살 수 있겠어요?
고개를 숙이고 살아야지. <laughs> 그리고 자, 이 층으로.
그래요? <laughs> 응. 응.
어, 진짜 머리 크니까.
<laughs> 엄마 저 어때요?
<laughs> 기다려봐.
<laughs>
응, 머리 안, 안 보이네?
뭐가 안 보여요?
뚫려가지고 옥상에서 보일 줄 알았더니 안 보여.
<laughs>
아니, 좀비가 문제지. 좀비가 위에서 때릴 수 있나?
머리가 튀어나와서 좀비가 때린다고요?
어.
<laughs>
그러진 않을라나? 나가보면 알 텐데. 아, 그렇게 머리 안 큰데?
그래? 엄마 이러면 어때요? <laughs>
그 뭐야? 얼굴이 왜 그래? 어, 나온다, 나온다, 나 보여? 보여? 나온다, 보여?
딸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좀비한테 마기 일보 직전인데 걱정 안 되세요?
어? 아, 근데 한번 실험해봐. 좀비를 데리고 오게? 야, 너 대박이다.
엄마 이렇게 하면 어때요?
<laughs> 네, 야, 머리를 때리는데?
<laughs> 아무튼 공격은 못하네요. 머리가 길어도.
그냥 보여지는 거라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요. 어쨌든 머리가 튀어나와도 좀비는 못 때린다.
응, 응. 어, 그 머리 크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유튜브를 보세요.